그럼 선생님, 제가 매번 늦어도 이해할게 누굴 만나니 먼저 묻지 않을게 고집스러운 내 사랑 너의 많은 변명이라도 믿고 여기까지 제가 할게요.
아, 벌써 할까?
첫 스타를 내가 치고 나가야지.
왜냐면은 아무래도 경훈이랑 저랑 서로 좀 좋아했던 그런 게 좀 있거든요.
응. 응. 네 줄?
네, 이 네 줄 그 한 A 파트를 제가.
1절에 A까지 A. 오케이 오케이.
근데 하다가 저 울면 어떡해요?
제가 궁금하거든 이제요. 울어.
그래서 내가 축가를 안 해.
울어.
운다고?
아, 나 울 수도 있을 것 같아.
희철아.
아니,
희철아 울어. 그럴 땐 울어.
그래서 나는 안 해.
경훈이는 뭔가 울 수도 있어요, 저.
울 것 같아. 아니, 나 아까 맨 처음에 듣는데 내가 막 감동이 그 다음에 뒤에 누가 받고 싶어?
그러니까 나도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
여기 낮은 톤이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저 얇은 톤이 나왔으니까.
장훈아.
제가 여기 할게요.
그렇지.
와!
눈 비비는 척 눈물 닦아내고 다음 약속도 잡을 이유 만들지까지만.
아. 생각을 다 해놨네.
아, 두 줄만 한다고?
아니 한 사니까까지 해야
아니, 거기 붙어 있어.
아니 근데
돼.
네 줄 붙어 있어.
뒤가 너무 높아. 여기 뒤에 너무 갑자기 사니까 이거 올라오면
거기서 울어, 형 그냥.
그러니까 어떻게든 살아야지 그걸 안 살면 어떻게 해.
<laughs> 장훈아, 네 줄 가.
할 사람이 많으니까. 에?
해봐. 네 줄 해봐.
그걸 다
그래.
할 수 있어.
맡아서 해야 되는 거야.
바람 네가 바람 맡아줘. 눈 비비는
이따
눈 비비는 척 할
척.
연습하자 그러면.
때 호동이 계속 눈 비비고 있고 옆에서. 뮤직비디오처럼 우리가.
고마워.
이제 나는 그거야.
네.
세 줄을 부르잖아. 메인 솔로가 메인 보컬이 부르잖아.
수없이, 예. 네.
솔로가 부르면 떠나선 안 돼 서둘러 저버리지 마. 이 앞줄로 화음이 들어가.
네.
아.
그래서 다른 사람이 화음을 하면은 그렇게 한 팀이 되는 거지. 그리고 뒤에 세 줄을 다른 팀이 받는.
예. 네. 아, 선생님 정해주세요.
그게 지금 딱 4, 3이 되거든. 그러니까 여기 메인 보컬 누가 할 거야?
수근이 형?
수근이.
수근이 해. 받아.
나 받아.
그게
저 던져주면 딱.
응.
수근이가 하고 위에 영철이가 하고 화음을.
오케이.
화음.
그다음에 날 밀어내도 깊어지는 이 사랑과 밑에 세 줄을 메인 보컬을 신동이 가자.
네, 감사합니다.
그리고 화음을 상민이가 할래?
그냥 영철이가 화음을 끝까지 끌고 가면 안 돼요?
그래.
수근 신동 메인 할 때?
아.
왜냐면 얘는 어차피 화음을 앞에 걸 배우면 뒤에
많이 시켜, 진짜.
응.
원래
것도 자연스럽게
그러면
너 혼자 한 곡 다
들어가거든.
후렴 통으로 그냥
부르는 건데.
통으로.
아, 그것도 안 하지.
화음 어렵지 않아?
어?
화음 어렵지 않아?
안 어려워, 안 어려워.
쉽던데요? 괜찮아.
그래?
그게 낫지.
괜찮아.
다 넣는 거 아니지?
그게 자연스럽고 네가
빠지고.
그냥 궁대 궁대 궁대.
오히려 그게 눈에 띄어.
앞에 세 줄은 수근이가 부르고 저기 뭐야 영철이가 화음을 넣어.
희철, 네.
그리고 뒤에 세 줄 신동이가 부르고 화음 넣는 거야.
신동 부르고 영철이가 화음 넣어.
그 조합으로 꽝꽝꽝 끝.
네.
자, 그리고 2절 verse.
노래 잘한다.
도입부 2절 도입을 상민이 형이 하면 돼.
<laughs> 도입부 어렵대.
잊어버려, 그치요?
그래.
좋다고 상민이 형이 하는 게. 잊어본 적이 있는 형이 해야지 또.
아야, 이거 이 가사상 내가 하면 안 될 것 같아. 이 가사상 내가 하면 안 될 것 같아.
<laughs> 아니 상관없어.
아, 괜찮아.
아니, 난 잊었는데
그러면은 2절 verse 누가 해?
마이크 있겠지?
희철아 가.
네.
희철이가 해야 되네.
내가 톤이 되게 세니까 두 번째 수없이 어긋난데도를 내가 하면 안 돼? 왜냐 앞에는 좀 소프트하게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. 왜냐면 내가 목소리가 앞에 커버리는데 뒤에 좀 얇은 사람이 들어오면 묻혀서.
좋아. 그럼 묻히지. 호동아, 너 브릿지 가자.
브릿지가 어디야?
머리 염색하는 거, 염색.
아, 그러니까 미안. 네 맘에 누가 있든
그때 반반 했었잖아. 와, 여기 형 완전 여기 하이라이트 파트야.
우와.
찢어. 그러니까 그래서
아이돌들이 제일 맡고 싶어하는 파트라니까.
아, 그러면 나 안 돼.
아니야. 이게 왜냐면은 그러니까 찢어져도 된다니까.
안 되는 거, 안 되는 거야. 선생님. 진짜.
경훈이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다.
완전 감동이다.
제일 어렵지.
그렇지.
아, 일단 한번
제일 나이 많은 형이
아니 근데
해보고 안 되면 할 수 없고.
얼굴 빨개져도 되게 멋있을 거야.
그래. 그래?
다 하기 벅차면 장훈이랑 여기 같이 해도 돼. 여기가 반주도 스트링도 되게 격하고 이 드럼도 오픈하기에서 엄청 격해.
아, 둘이 진짜
그러니까 그 두 사람의 걸걸한 목소리로 하면
둘이 퍼포먼스.
진짜 하이라이트야.
진짜 멋있을 거야.
그러면 2절에 수없이 어긋난 데도 세 줄은 제가 하고요.
그지?
그 뒤에 세 줄은 다 같이 해야 되는 게 맞지 않아요?
그러자, 그렇게 하자.
그죠? 그리고 킬링 포인트 호동이가 하고 마지막에 경훈이 랑 같이 떼창하다가 마지막 줄 우리가 빠지는 걸로.
어. 아까 그때 간주 나오고 나오는 마지막 후렴에 널 원해야만 견뎌내는 여기 섹션이 있어.
네. 네.
거기를 경훈이 시그니처 라인을 같이 해 동시에.
우리가
견뎌내는 내 사랑을 봐 이렇게. 그럼 얼마나 이게 그런 그러니까 결혼식 축가라도 진지한 것도 있는데 살짝 개그적인 거 해도 나는 너무 재밌을 것 같아.
그니까요.
해볼까요?
네.
와, 너무 떨린다.
<laughs>
너무 떨려.
네.
아, 오케이.
수없이 어긋난데도 기다릴게. 아무리 가슴 아파도 웃어볼게. 떠나선 안 돼. 서둘러 저버리지 마.
이거 안 해도 돼. 혼자 솔로로 해도 돼.
좋다.
할 수 있어? 되게 높다.
잘하네.
누가 넣는 거야?
날 밀어내도 깊어지는 이 사랑을 봐.
들어봐.
저 형 톤이 높아서
내 입은 막아도 세상이 다 아는데 왜
안 해도 돼.
나 여기다.
너만 몰라. 왜 널 지킬 남자를
몰라. 그러니까 네가 아는 게 그거야. 맞아. 그걸 하면 돼.
이거 열심히.
지금은 이거 템포가 늦어서 좀 이렇게 헷갈리는데.
약간 형 좀 교회 오빠 느낌 났어요. 교회 오빠.
누가
그 3도
찬양하는 듯했어요.
있든 괜찮아.
위로만 하면 돼. 그거를 1절, 2절 네가 다 하면 돼.
내가 그럼 쌤 옆에서 음을 따라하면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죠?
보여줄게 더 많아.
들어가는 데가 저버리지 마. 여기 확 나오면 얼마나 멋있을까.
쉽게 보낼 수 없어 그런지 몰라도. 줄게 더 많아. 쉽게 더 많아.
보여줄 게 더 많아.
쉽게 더 많아. 쉽게 또를 주 쉽게 보이지 하지 마라.
오랜만에 만나.
그 생각하잖아.
보여줄 게 더 많아.
쉽게 보낼 수 없어 그런지 몰라도.
안 돼, 소리.
예.
예.
다시 저기부터 한번 해주세요,
요즘 뒤로 한 걸음
네.
선생님.
받아서.
왜 널 지친 남자를 몰라. 들어가는데 자.
둘.
네 맘에 누가 있든 괜찮아.
예.
헤이. 한 번쯤 못 이긴 척 돌아와.
좋다!
보여줄 게 더 많아. 쉽게 보낼 수 없어. 가지마.
그렇지.
너무 좋다. 아니 근데 안 만들어도 아니 둘이서 이거 한 다음에 둘이 마이크 경훈이한테 갖다 주면 너무 감동이지 않을까?
괜찮다.
아, 반주 때 동선이 나오겠네.
그러니까 여기 네, 그러니까 여기를 널
가지마에서 마이크 주는 게 가지마.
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이게 연습이다 생각하고 연습하면 연습이 안 돼.
그렇지.
이게 지금 실제 결혼식이라 생각 한번 해보자. 지금 실제 상황인 거야.
이 피아노
시작 너무 좋다.
이게 너무 다르지.
너무 좋아 이게.
MR하고 이 실제 연주는 너무 달라.
나.
매번 늦어도 이해할게. 누굴 만나니 먼저 묻지 않을게. 고집스러운 내 사랑 너의 말은 변명이라도 믿고 싶을 테니.
잘한다.
눈 비비는 척 눈물 닦아내고 다음 약속도 잡을 이유 만들지. 네 맘보다 한숨과 친해져도 널 보기 위해 난 사니까.
수없이 어긋난데도 기다릴게. 아무리 가슴 아파도 웃어볼게. 떠나선 안 돼. 서둘러 저버리지 마.
날 밀어내도 깊어지는 이 사랑을 봐. 내 입을 막아도 세상이 다 아는데 왜 너만 몰라. 왜 널 지킨 남자를 몰라.
좋아 좋아.
잊어보려고 해도 소용없어. 하루도 못 가 너만 쫓아. 나 할 거야 진짜? 혼자가 더 좋다는 슬픈 네 말 눈물이 자꾸 지워버려.
수없이 어긋난데도 기다릴게. 아무리 가슴 아파도 웃어볼게. 떠나선 안 돼. 서둘러 저버리지 마.
다 같이.
날 밀어내도 깊어지는 이 사랑을 봐. 내 입을 막아도 세상이 다 아는데 왜 너만 몰라. 왜 널 지킬 남자를 몰라.
내 맘에 누가 있든 괜찮아.
괜찮아.
한 번쯤 못 이긴 척 돌아봐.
돌아봐.
보여줄 게 더 많아.
천천히.
쉽게 보낼 수 없어. 가지마.
오늘 함께해 주신 신랑 신부 여러분, 이 두 사람이 하나가 되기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렸겠습니까?
좋아 좋아 좋아.
호주머니에 계신 나머지 현찰들 아끼지 말고 마지막으로 부주할 길 주면서 신랑에게 마이크 넘기겠습니다.
그래, 여기 경훈이가 해도 괜찮아.
응원해야만 견뎌내는 내 가슴이야.
날마다
울어도 볼 때마다 행복해. 왜 너만 몰라. 왜 강한 내 남자를 몰라.
눈물 날 것 같아.
그래.
노래가 슬퍼가지고. 노래가 슬퍼가지고.
자유로워!